혹시 돌봄이 전쟁처럼 느껴지시는 분 계신가요? 많은 가정에서 매일같이 벌어지는 이 힘든 싸움이 사실은 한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아주 전문적인 기술의 영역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그 놀라운 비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정말 많은 가정에서 매일같이 벌어지는 너무나 가슴 아픈 장면일 거예요. 씻기를 거부하면서 소리치시는 부모님. 이 날선 대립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자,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아니, 그냥 위생을 위한 당연한 건데 왜 이렇게 격렬한 저항에 부딪히는 걸까요? 그 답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돌보는 사람이 아니에요. 바로 돌봄을 받는 어르신이라는 거죠. 그분들은 늙고 병든 몸에 갇혔을 뿐이지 마지막 순간까지 인간답게 대우받고 싶은 마음, 그걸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는 진짜 영웅입니다. 그럼 우리가 진짜 싸워야 할 악당은 누구일까요? 고집센 노인? 아니에요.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진짜 적은 어르신의 마음속에 있는 수치심과 통제력을 잃었다는 공포입니다. 낯선 사람 앞에서 옷을 벗어야 하는 그 굴욕감, 내 놈 하나 내 맘대로 할 수 없다는 비참함. 이게 바로 저항의 진짜 원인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단순히 더럽다, 깨끗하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세 가지 차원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첫째는 냄새나 피부병 같은 외부적인 위생 문제. 둘째는 내가 짐승 취급을 받는구나 하는 내적인 고통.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람의 존엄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씻기는 게 과연 옳은가 하는 아주 철학적인 딜레마까지 가게 되는 거죠. 바로 이때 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전문가, 가이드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가이드는 바로 전문 요양보호사를 의미하는데요. 그냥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이 갈등의 진짜 원인을 꿰뚫어보고 해결책으로 안내하는 말 그대로 전문가인 거죠. 근데요, 모든 돌봄 전문가가 다 같은 가이드는 아닙니다. 이 슬라이드 한번 보세요. 초보는 씻겨야 한다는 과제에만 집중하지만 베테랑 가이드는 어르신의 수치심이라는 감정을 먼저 읽어내요. 저항을 문제 행동으로 보는 게 아니라 자신의 존엄을 지키려는 필사적인 자기 방어로 이해하는 겁니다. 관점 자체가 다르죠. 이분들의 전문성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에요. 매일 피부 상태나 식사량을 체크하는 건강 파수꾼이면서 안전하게 몸을 옮기는 신체 역학 전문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르신의 옛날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한 사람의 역사를 존중하는 이야기 기록자이기도 합니다. 이게 단순한 허드렛 일이 아니라 정말 고도의 전문 기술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전문 가이드가 전쟁 같던 목욕 시간을 평화롭게 만든 비장의 무기, 그게 뭘까요? 정말 놀랍게도 바로 이 평범한 목욕 수건 한 장입니다. 이 수건 하나로 기적을 만드는 3단계 방법. 첫째, 30분 전에 미리 욕실을 따뜻하게 데우고 "어르신, 발만 한번 담가 보실까요? 하고 부드럽게 권유합니다. 둘째, 이게 핵심인데요. 절대 몸을 다 드러내지 않아요. 따뜻한 젖은 수건으로 몸을 계속 덮은 채 그 아래로 씻겨드리는 거죠. 추위와 수치심을 동시에 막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건을 어르신 손에 쥐어드려요. 직접 몸의 일부라도 닿게 해서 내 몸의 통제권을 되돌려드리는 겁니다. 이 방법의 차이가 어떤 결과를 낳는지 한번 보세요. 강제로 씻겼다면 비명과 상처, 트라우마만 남았겠죠. 하지만 존엄을 지키는 방법을 택하자 그 자리에는 콧노래와 미소, 그리고 진심 어린 고맙다는 인사가 남았습니다. 정말 극적인 차이 아닌가요? 그리고 마침내 전쟁 같은 목욕이 끝난 후 어르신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 "정말 개운하다. 고마워. 내 딸보다 낫네." 저항과 분노가 따뜻한 감사와 인정으로 바뀌는 기적의 순간입니다. 이 작은 변화가 가져온 가장 큰 성공이 바로 이겁니다. 차갑고 낯선 수용시설 같던 공간이 한 인간이 존중받으며 살아가는 따뜻한 집으로 변모한 거죠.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것, 이게 바로 존엄 케어, 즉 dignity care의 힘입니다. 단순히 몸을 씻기는 행위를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 마지막 장을 공감과 존중, 그리고 전문성으로 디자인하는 아주 고귀한 기술인 셈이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이 이야기처럼 세심한 존중과 품위를 누려야 할 소중한 사람이 누구인가요? 이 이야기가 그 답을 찾는 작은 실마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스마일 돌봄 FM, 당신의 하루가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함께 웃고 함께 돌보는 이야기, 스마일한 하루, 더 나은 내일을 만듭니다.